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남 밀양에 위치한 시원한 계곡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올 여름은 여기서 더운 여름을 이겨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밀양 얼음골 계곡인데, 이곳은 계곡물에 발만 담궈도 더위가 싹 날아갈 듯한 시원함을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올 여름은 역대급 무더위라고 하는데, 그런 무더운 한여름에도 얼음처럼 차가운 물이 흐르는 이곳은 단순한 물놀이를 넘어서 온몸으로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천연 냉장고 같은 곳입니다. 밀양 얼음골 계곡은 주차도 편하고요, 접근성도 최고인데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건 넉넉하게 마련된 무료 주차장입니다. 주차 후에 복잡한 산길을 따로 걸을 필요 없이 주차장에서 바로 계곡으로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에요. 주차장 앞에는 얼음골 신비 테마관을 조성하고 있었는데, 조만간 정식 개관이 되면 계곡 체험하고 테마관 관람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코스로 더 인기가 많아질 듯 합니다. 밀양 얼음골 계곡은 물 좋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계곡인데, 이곳의 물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차가우면서도 깨끗한데요. 투명하게 바닥이 보이는 에메랄드빛 계곡물에 발만 담궈도 더위가 싹 가십니다. 얼음골 계곡이 좋았던 것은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는 얕은 구간부터 어른들이 신나게 물놀이할 수 있는 깊은 구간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천연 워터파크 같은 곳이더라고요. 계곡 한켠에는 자그마한 폭포도 하나 자리하고 있는데요. 이 작은 폭포에서 떨어지는 차가운 물줄기를 맞으면 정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짜릿한 쾌감이 퍼져나갑니다. 마치 얼음 샤워를 받는 듯한 시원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. 물속에는 작은 물고기들이 무리지어 다니고 있어서 스노클링 장비를 챙겨오면 자연 그대로의 수중 생태계를 감상할 수 있어서 아이들에겐 최고의 자연 학습장이 되고 어른들에겐 색다른 힐링 포인트가 되어줄 겁니다. 게다가 밀양 얼음골에는 안전요원분들이 계셔서 안심 물놀이가 가능하기도 하고 혹시 모를 사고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. 유명 계곡들의 단점 중 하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점인데, 밀양 얼음골 계곡은 비교적 한적하고 여유롭게 자연을 즐길 수 있더라고요. 밀양 얼음골 계곡에 시원한 물에 발 담그고 폭포수 맞으면 여름 더위도 시원하게 이겨낼 수 있고요. 물고기와 함께 노니는 이색 체험도 가능하니까 올 여름은 경남 밀양 얼음골 계곡에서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